세 번째 소주제만은 유엔이 한국을 한반도 유일정부로 인정한 것이다. 이런 주장을 하는 거고, 국제사회에서 인정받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일부 미얀마 같은 이런 나라들은 군부가 쿠데타를 해서 이런 정권을 잡으니까 국제사회가 인정을 못 받으니까 뭐 그런 부분에서 어떤 정통성의 시비가 계속 일어나고 있는 거고요. 반인권 정권이라는 거죠. 북한은 반인권 정권이다. 이런 주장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 이후에 어떤 북한하고 어떤 체제 경쟁에서 승리의 발판도 정통성이라는 거죠. 사실상은 북한이 자기들 나름대로 여러 가지 주장들을 하고 있지만은 기본적으로 뭐예요? 공산주의와 사회주의 자체가, 공산주의와 사회주의가 뭡니까? 사람들의 인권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는 거죠. 민주주의도 아니고 이 사람들 주민들의 의사는 관계없는 거죠. 공산당이 자기들이 모든 걸 결정하고 당이 끌고 가면은 따라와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그런 부분에서 보면은 이 사람들이 정통적인 그런 어떤 정권이다 이렇게 보기는 좀 어렵다고 생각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상 어떻게 북한이라는 게 지금은 하나의 제대로 된 정부라고 보기는 어려운 거 아닙니까? 자기들 하나의 집단인 거죠. 또 그리고 우리가 그 1991년도에 뭡니까? 소련 연방이 붕괴되면서 사회주의 공산주의 체제는 끝났다고 보는 거죠. 이미 체제 대결, 이념 대결은 끝났습니다. 끝났기 때문에 북한도 마지막으로 버티고 있는 그런 나라일 뿐이, 나라라기보다는 어떤 집단이지 제대로 된 국가라 보기는 어렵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통일을 대비하기 위한 국민적 합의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사실 우리가 지금 현재 뭡니까? 2차 대전 이후에 분단되고 나서 통일된 나라는 뭡니까? 독일, 동독과 서독이 이렇게 된 상태고, 그 다음에 뭡니까? 남베트남과 북베트남, 그 다음에 남예멘과 북예멘이 이제 이런 세 개는 독립됐고, 지금은 또 두 개는 이제 통일이 안 된 데가 두 개 있습니다. <laughs> 중국과 대만. 그 다음에 뭡니까? 한국과 대한민국과 북한. 이 두 개는 지금 통일이 안 된 거죠. 2차 대전 이후에 어떤 이념에 의해서 한 국가가 분단된 이 나라 중에서 지금 이 두 개는 남아있고 나머지는 지금 통일됐습니다. 동독과 서독도 통일하고 나서 동독하고 서독이 그 당시 동독은 꽤 잘 사는, 또 동유럽 국가 중에서 잘 사는 나라에 들어갔거든요.